제가 재벌 회장도 아니고 기소한 건이 유치하기 짝이 없다. 1.8평 방 안에서 서바이브 하는 것 자체가 힘들다. 보석을 인용해 주시면 아침과 밤에 운동도 조금씩 하고 당뇨식도 챙기며 사법 절차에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제가 저걸 보고 한참 웃었다는 겁니다. 윤석열은 참 정신세계가 유아적인 사람이에요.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이 엄마 협박할 때 쓰는 화법입니다. 응? 엄마가 이빨 썩으니까 밤에 단 거 먹지 말고 숙제하고 얼른 자고 내일 학교 가야 돼. 엄마가 그렇게 말하니까 싫어 싫어 사탕 먹게 해주면 숙제도 하고 일찍 자고 학교도 갈 거야. 그거하고 똑같이 특검이 조사도 받고 재판도 받아야지 하니까 싫어 싫어 보석해주면 운동도 하고 당뇨식도 하고 출석도 할 거야. <laughs> 윤석열 씨가 운동하고 당뇨식 하는 게 국민들한테 좋은 게 뭐가 있죠? 다 지가 좋은 거예요.
그러네요.
보석도 지가 좋은 거 아니에요. 나한테 좋은 걸 해주면 나한테 좋은 걸 할 거야. <laughs>